탄소섬유 발열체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한 지금 신의 소재라 불리며 크게 각광받고 있는 꿈의 신소재입니다. 면 전체에 고루 발열되는 탄소직물 발열체를 생산하여 이를 이용하여 원적외 선과 음연을 방출하는 탄소섬유 발열체를 생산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열 분포를 고르게 하기 위하여 한 가닥의 발열이 크지 않게 하고 수많은 발열선을 병렬로 연결하여 더욱 안전하게 설계된 최첨단 발열 신소재입니다 원적외선 복사열 방사로 찐득이나 곰팡이를 비롯한 외균 멸균과 유독성 종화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이용하여 바닥 난방용 찜질방, 전기 매트, 온열 조끼, 온열 복대, 돔 사우나, 발열 벽체, 발열 액자 등 각종 온열 제품 등에도 접목하고 있습니다. 원적외선이 복사열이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온몸에 따뜻한 느낌을 줄수 있는 획기적인 난방 시스템입니다. 원적외선이 인체에 좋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요. 특히 한국의 난방 문화에 우수한 구들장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에너지 효율이 높고 친환경적인 난방 시스템입니다. 탄소 섬유 발열체를 개발하고 이에 대한 활용 방법을 연구하다 탄소 섬유 발열체를 활용하여 오늘 제품에 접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탄소섬유 발열체는 환경 친환경적인 절전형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전기난방에 비해 전자파 발생이 현저히 낮고 또한 원적외선 복사열을 이용함으로써 기존의 열선 박식보다 우수한 에너지 효율을 자랑합니다. 발열이 빠르고 40도 이하의 낮은 온도에서도 충분한 열량이 확보되므로 저온화생의 위험 또한 얻는 것이 특징입니다. 분리난방 설계가 용이하여 각각 다른 온도 설정이 가능하여 에너지 절감을 용이하도록 설계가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이러한 설계를 이용하여 한쪽만 사용할 시에는 전기 요금 절감 효과는 배가 됩니다. 탄소 섬유 발열체의 자체 전자파 기준치 대비 극히 낮은 수준이지만 전자파 억제용 발열체를 개발 완료하여. 소비자에게 더욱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고품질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것을 저조케 재탄생시킨 주식회사 비코의 노력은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많은 주목을 받으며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비코 탄소섬유 난방이었습니다. 셀프 시공 및 자가 시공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닥 난방용과 찜질방용 별도로 구비되어져 있으니 탄소섬유 발열체와 모든 자재를 포함한 자재를 별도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사의 공사 의뢰도 가능합니다. 지역별로 가장 가까운 지사와 연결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대해 좀더 상세한 안내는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제품 상세 안내라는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부분 클릭하시면 제품에 대해 상세한 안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고 탄소 순유 난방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